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그거 봤어요? 보낸 거? 문자.
아까 전에 얼핏 봤는데 뭐 검사증 같던데?
오늘 검사 받아가지고 한번 이제 보내드린 거죠.
네. 어, 아,
아, 1년 안 됐잖아요.
어, 저 뭐야, 여기 밖에 나와 있어갖고 대충 봤는데, 그 뭐예요?
네네네. 종합검진.
아니, 근데, 뭐야, 슬러지랑 그렇게 많았는데 매연 0이라고 나와 있는 것 같던데?
맞아요. 그 기존이 15%인데 0으로 돼 있어요.
아, 그러면, 이, 뭐야, 우리 거 달아갖고 많이 벗겨졌나 본데?
그럼 많이 삐끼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도 그래요. 고속도로에서 연비가, 이제 연비는 더 이상 안 떨어지거든요.
네. 음,
그리고 고속도로 오면 연비가 조금씩 올라가는 느끼더라고요. 어저께 한번 올라갔는데 10.4등인데 어제 고속도로 잠깐 달렸는데 한 40km 달렸나?
네.
한 10.8가량 올랐더라고요.
아니, 그리고 볼보가 그게 제가 처음 해봤을 때 완전히 진짜 한 50파이 관이 한 30파이 정도로 완전히 좁아져 있었잖아요.
네.
카본 잔뜩 껴갖고.
그렇죠.
그거,
그때 막 바닥에도 흘리고 그랬잖아요.
예, 근데 그게 벌써 다 벗겨졌으면 지금, 어우, 괜찮은데?
완, 완전히 다는 아니라도 많이, 엄청 많이 삐껴진 것 같아요.
그리고 0%면은 그 0% 나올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
그러니까 내가 본 건데, 저는 그거 잘 모르는데 보니까 0으로 다 있더라고, 그게.
음, 아,
그래서 15%가 0인가? 해가지고 <laughs> 한번,
그래도, 어, 놀랄만한 수치로 변했네요.
그러니까요.
음,
그래서 한번 내가 그 받자마자 바로 문자를 <laughs> 보내는 거죠. <laughs> 달라고 하니까.
어, 아예, 저도 지금 부모님 집에 와 있어갖고, 아까 전에 그걸 대충 봤어요.
아, 아, 그래요?
예, 근데 0이라서 그 뭐야, 그 전에 있던 차가 이건가 싶었는데 지금 얘기 들으니까 볼보네요.
<laughs> 아니, 벌로 맞아요. 벌로 맞아요.
어, 아, 진짜
그 한번 딱 올려야지 또.
많이 좋아졌네요.
<laughs> 그러니까 엄청 좋아진 거죠.
이거 통화하고 그 검사 하고 해갖고 같이 올려야 되겠네요.
그러니까요.
아무튼 이 뭐야 이런 거 좋은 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엄청, 아니, 더, 뭐, 다른 거 못 더러 이거라도 더 얻어야죠. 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 예.
많이 좋아졌어요. 1년 좀 안 됐는데 엄청 많이 삐껴진 거예요.
그죠. 그게 벗겨질 상태가 아니었어요.
예.
완전히 잔뜩 껴갖고.
그러니까 그 사람들 하는 소리가, 아, 깨끗하네요. 그러더라고요. 차 <laughs> 저기 해가지고.
아, 우리 거 달았다고 얘기 좀 하지 그랬어요. <laughs>
근데 그것까지는 안 물어봤는데, 아, 차는 괜찮고 깨끗하다 그러더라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무튼 이거 좋은 정보로 활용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나중에 또 연락드릴게요.
네, 수고하세요.
예, 예, 예.
네.